수년 동안 갇혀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되풀이되는 질병에 갇히고 항상 같은 결말을 맞는 관계에 갇히고 절대 실현되지 않는 꿈에 갇혀 살아갑니다. 그리고 가장 안타까운 것은 자신이 영적인 저주 아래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잊고 있는 한 가지 무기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선포될 때 그것은 보이지 않는 사슬을 끊고 원수가 당신의 삶에 세우려 했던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은 운명을 바꾸고 가정을 치유하며 영원히 닫힌 줄 알았던 문을 여는 시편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만약 무언가가 당신을 붙잡고 있는 느낌이 든다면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순간 무언가를 이루기 직전이라고 느꼈지만 마지막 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진 적이 있었나요? 열려있던 문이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갑자기 닫히고 잘 되던 관계나 우정이 명확한 이유 없이 깨지며 새로운 직장, 기회, 오랜 꿈들이 번번이 실패로 끝나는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그리고 이것이 한두 번이 아닌 반복되는 패턴이라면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당신을 붙잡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때 우리는 멈추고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 당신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단순한 삶의 어려움이 아니라 영적인 뿌리에 있는 문제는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은 기도하고 금식하고 간구하지만 여전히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이 싸우고 있는 대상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진짜 원수를 분별하지 못하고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만을 다루며 문제의 뿌리는 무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영적인 세계가 존재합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평생을 육체적인 방법으로 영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다 헛수고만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영적 결박은 단순한 종교, 이론이나 감정적인 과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고통, 정체, 두려움, 좌절에 반복되는 사이클로 우리를 묶어놓는 보이지 않는 사슬들입니다. 그것은 자주 반복되는 질병, 끝나지 않는 재정 문제, 세대를 넘어 반복되는 가족 간의 갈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유전적 저주 아래 있으며 선포된 말들, 맺어진 언약, 고백되지 않은 죄들이 영적인 세계의 문을 열어 원수가 역사하게 만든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많은 이들이 결박을 마치 당연한 일인 듯 여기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운, 업보, 성격, 힘든 삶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말들 뒤에는 하나님의 개입 없이는 벗어날 수 없는 영적 감옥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어쩌면 이 사실을 느끼고 있을지 모릅니다. 당신을 붙잡는 무언가가 있지만 정확히 무엇인지 알 수 없어 답답할 수 있습니다. 혹시 내가 예민한 건 아닐까, 너무 상상하는 건 아닐까 의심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당신의 영혼은 뭔가 잘못되었음을 압니다. 당신의 마음은 자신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삶보다 낮은 수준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은 우연히 이곳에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눈을 열어 당신의 문제 이면에 존재하는 영적인 실체를 보게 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자유롭게 하시길 원하지만 그 전에 당신이 먼저 이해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마음이 자유를 갈망하고 있다면 그 갈망을 혼자 간직하지 마십시오. 지금 댓글에 이렇게 선포하세요. 나는 자유를 원합니다. 이 고백은 믿음의 첫걸음입니다. 어두운 방에 불을 켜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선포할 때 그것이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많은 이들이 간과하고 있는 그 능력을 지금부터 함께 깨우게 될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것이 두렵게 들릴 수 있지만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전쟁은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무방비 상태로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영적 전쟁에 대해 경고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길 수 있는 무기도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은 이렇게 깊은 통찰을 줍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다시 말해, 당신의 문제가 단순히 당신을 배신한 사람이 아니고 까다로운 상사도 아니며 경제 위기도 아닙니다. 그 너머에 무언가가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 이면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이 있습니다. 당신이 인식하지 못할 수 있지만 그 전쟁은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들은 요란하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침묵 속에서, 피로함 속에서, 의심 속에서, 끊임없는 두려움과 반복되는 좌절 속에서 활동합니다. 당신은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느끼지만 마치 러닝머신 위를 달리는 것처럼 에너지는 소비되지만 아무 진전이 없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이 전쟁을 밝히신 동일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는 무기를 또한 밝히셨습니다. 그리고 그 무기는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마법의 공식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91편은 단순히 암기하거나 벽에 걸어두는 아름다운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기입니다. 당신의 삶을 공격하려는 어둠의 세력에 맞서 싸우는 선포이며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방패입니다. 그것은 사슬을 끊고 함정을 무너뜨리는 칼입니다. 이 시편의 한 구절 한 구절은 믿음으로 선포될 때 하나님의 보호와 해방, 개입을 활성화시키는 영적 약속들로 가득합니다. 수세기 동안 하나님의 남녀, 종들이 가장 어려운 순간마다 이 시편에 의지해왔습니다. 전쟁 중에도, 전염병 속에서도, 박해와 영적 공격 속에서도 이 말씀은 선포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우리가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님을 아는 자들에게 이 말씀은 여전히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단순히 시편 91편을 읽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선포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권세로 선언해야 합니다. 당신이 입을 열어 이 말씀을 확신 있게 소리내어 선포할 때 영적 실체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하늘과 지옥 모두에게 당신이 누구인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당신의 삶이 지존하신 이의 보호 아래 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저 검을 허리에 찬 병사와 전쟁 중에 그 검을 실제로 휘두르는 병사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둘 다 같은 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사용하는 자만이 승리를 얻습니다. 오늘 당신은 그 검을 사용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의식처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권위 있는 선포로서 말입니다. 시편 91편의 능력을 당신 삶에 활성화시킬 때 변화가 시작됩니다. 영적인 문이 열리고 보이지 않는 사슬이 끊어집니다. 혼란이 있던 자리에 평안이 임하고 질병이 있던 자리에 치유가 찾아오며 두려움이 있던 자리에 자유가 선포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마음이 이렇게 말하고 있다면 나는 이것이 필요해. 그렇다면 믿음으로 자리 잡으십시오. 지금 댓글에 선포하세요. 나는 나의 자유를 취합니다. 어떤 감정이 드는지 기다리지 마세요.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왜냐하면 당신이 말할 때 영적인 세계가 그것을 듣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하게 될 이 일이 당신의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일하실 준비가 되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당신입니다. 많은 이들이 매일 기도하지만 변화가 없습니다. 금식하고 교회에 다니고 성경 구절을 반복해도 여전히 같은 문제와 싸우며 같은 고난과 막힘을 겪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좌절로 이어집니다. 어느 순간 마음속에 질문이 생깁니다. 정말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 정말 말씀은 효과가 있는가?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 그 답은 종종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접근하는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은 부적이 아닙니다. 반복한다고 자동으로 작동하는 마법의 문장들이 아닙니다. 단순히 시편을 시처럼 읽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강력하지만 그 능력은 오직 진심으로 믿고 권위 있게 선포하며 진실한 삶으로 살아낼 때에만 활성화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이것은 곧 말씀에는 실제적인 능력이 있다는 뜻이며 그 능력은 올바르게 사용할 때에만 드러난다는 의미입니다. 검은 단단히 쥐고 목적을 가지고 휘둘러야만 유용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도 믿음과 확신으로 사용할 때에만 삶 속에서 살아 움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반복 속에 살아갑니다. 말씀을 듣고는 그대로 따라 말하고 인터넷에서 본 기도문을 그대로 복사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믿음이 없습니다. 계시도 이해도 없습니다. 단지 공허하게 공중에 던져진 말들 뿐입니다. 뿌리도 없고 영적인 무게도 없는 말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는 원수는 계속해서 역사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빈 말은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가 두려워하는 것은 권위입니다. 그는 믿고 자리를 잡고 하나님과 언약 가운데 있는 자가 선포하는 말씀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일부 영역에 아직도 원수가 출입할 수 있는 문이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 문들이 활짝 열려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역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주권자이십니다. 하지만 닫힌 마음을 억지로 열지 않으시고 그분의 나라의 원칙에 맞지 않는 삶을 축복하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일하시기를 원하시지만 우리가 먼저 결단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먼저 그 틈을 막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 틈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원수가 접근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는 삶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선택, 행동, 생각, 태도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영적 권위를 약화시키는 틈이 됩니다. 가장 흔한 틈 중 하나는 상처입니다. 수년 동안 원한과 분노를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과거의 상처가 아직도 치유되지 않았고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용서는 단지 감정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결단입니다. 당신이 용서하지 않으면 쓴뿌리와 억눌림, 공격이 들어올 수 있는 문을 그대로 열어두게 됩니다. 또 다른 틈은 고백되지 않은 죄입니다. 당신이 감추고 있는 영역들, 아무도 모르는 비밀들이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다루지 않은 죄는 원수가 파괴를 심을 수 있는 열린 땅과 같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죄가 숨겨져 있는 한 완전한 자유는 올 수 없습니다. 부정적인 말 또한 틈입니다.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은 영적인 세계에서 영향력을 가집니다. 나는 실패자야. 내 인생은 안 돼. 나는 끝났어. 이런 말을 반복하면 당신은 원수의 거짓말에 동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 위에 패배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생명과 죽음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다. 즉, 당신이 말하는 것이 당신의 영적 현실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잘못된 영적 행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영적 상담, 부적, 점성술, 부적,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신비한 물건들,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삶의 영적 환경을 오염시킵니다. 의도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지 않는 것이라면 그것은 원수가 역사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의 마음속의 성령님께서 어떤 것을 떠오르게 하셨을지 모릅니다.
해결되지 않은 상황, 회복이 필요한 관계, 고백되어야 할 죄, 변화되어야 할 사고방식, 혹은 과거의 결정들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을 수도 있고, 당신이나 다른 누군가가 당신에게 던진 말들이 지금도 당신을 얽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잠시 멈추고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인생에서 항상 막히는 것 같은 영역은 어디입니까? 가장 큰 저항을 느끼는 부분은 어디입니까? 감정인가요? 가정인가요? 재정인가요? 건강인가요? 이 상황이 반복된 지 얼마나 되었나요? 당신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해봤나요? 이제는 그 영적인 뿌리를 직면할 때가 아닐까요? 여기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그 틈을 외면하는 한 원수는 계속해서 들어올 것입니다. 당신이 문을 닫지 않는 한 전쟁은 당신의 집 안과 마음속에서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이 그 사슬을 끊을 순간입니다. 성령님께서 지금 당신의 삶에서 다뤄져야 할 것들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부끄럽게 하려고 드러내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어떤 생각이나 상황이 떠올랐다면, 어떤 문이 떠올랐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시고 계심을 느꼈다면 믿음의 행동을 취하십시오. 침묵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입으로 선포하십시오. 댓글에 이렇게 쓰세요. 오늘 나는 이 문을 닫습니다. 감정에 이끌려서가 아니라 영적인 선언으로서 말하십시오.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것은 사이클을 끊습니다. 접근을 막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제 끝이다. 바로 이런 결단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풀어내는 열쇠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바로 개입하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치유하시고 자유케 하시고 회복시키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당신이 그 틈을 닫겠다고 결정하는 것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은 준비되었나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시작되는 것은 전혀 새로운 인생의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원수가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는 삶. 이제는 하나님의 빛이 그동안 고통과 죄책감, 억눌림이 차지하고 있던 공간을 완전히 채우는 시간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오늘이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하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녀는 수년 동안 보이지 않는 무게와 싸우며 살아왔습니다. 어릴 적부터 거절감을 느끼며 자랐고, 넌 부족해. 네온 절대 성공 못해. 네온 실패할 운명이야 라는 말을 듣고 자랐습니다. 어른이 된 후에도 그 말들은 그녀의 내면에서 계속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무언가 잘 풀릴 것 같다가도 항상 무너져 내렸습니다. 처음엔 깨진 관계들이 찾아왔고, 그 다음엔 직장에서 반복되는 문제들, 마지막에는 건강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깊은 피로감, 불안 발작, 불면증, 설명할 수 없는 통증들. 의사들은 아무 문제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내면 깊숙이 무언가가 잘못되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무언가가 나를 묶고 있는 것 같아. 항상 무거운 구름이 나를 따라다니는 느낌이야. 오랫동안 그녀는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 외로움 속에 있었고 버림받은 느낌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절망의 순간 속에서 그녀는 오늘 이 글과 비슷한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영적인 결박의 현실, 깨닫지 못한 채 따라다니는 저주, 믿음으로 선포될 때 끊어지는 보이지 않는 사슬, 무언가가 그녀 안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녀는 시편 91편을 발견했습니다. 예전에도 읽은 적은 있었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아름다운 시가 아니라 영적 무기이며 열쇠이며 자신을 얽매고 있던 모든 것에 맞서 싸우는 전쟁 선포문이라는 것을 그날 그녀는 결단했습니다. 매일 빠짐없이 시편 91편을 선포하겠다고, 형식적인 기도가 아닌 믿음의 행동으로 권위 있게 소리내어 모든 말씀을 믿으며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아무 변화도 없어 보였습니다. 통증도 여전했고 상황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 안에 무언가가 변하고 있었습니다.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고 그녀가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영적인 힘이 솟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변화의 징조들이 나타났습니다. 아침마다 느끼던 무거움이 점점 사라지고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으며 불안은 사라지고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놀랍게도 잊고 있었던 취업 지원서로부터 연락이 왔고 끊어졌던 가족과의 관계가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변화들이 일어나며 어느 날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이젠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달라진 유일한 것은 매일 시편 91편을 믿음으로 선포한 것이었어요. 그러나 비밀은 단순한 반복이 아니었습니다. 비밀은 지속성에 있었습니다. 영적 입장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포기하지 않을 때 보이지 않는 세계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결국 눈에 보이는 현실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지금 당신에게도 이 시편을 어떻게 올바르게 선포해야 하는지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단계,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공포에 찬 절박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그분의 말씀에 대한 신뢰에서 나오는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시편 91편을 선포할 때는 마음에 의심을 품지 마십시오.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당신 주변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확신으로 선포하십시오. 두 번째 단계, 시편 91편을 의식처럼 사용하지 마세요. 이것은 마법 주문이 아닙니다. 세 번 반복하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그런 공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선포이며 선언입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권세를 가졌는지에 대한 선언입니다. 선포할 때마다 전쟁터에 선 전사처럼 하십시오. 확신과 단호함으로. 세 번째 단계, 시편 91편을 구체적으로 적용하세요. 막연하게 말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정확히 조준하십시오. 예를 들어 1,000명이 내 곁에서 10,000명이 내 오른편에서 엎드러질지라도 그 재앙은 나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라고 할 때 당신을 공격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십시오. 질병인가요? 재정 문제인가요? 감정의 공격인가요? 그 구체적인 상황에 대해 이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것이 말씀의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선포를 매일의 습관으로 바꾸십시오. 당신이 매일 음식을 먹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매일 영적으로 먹어야 합니다. 매일 아침 집을 나서기 전이든 일어나자마자든 단 몇 분이라도 시간을 정해 시편 91편을 선포하십시오. 오래 걸릴 필요는 없습니다. 의도적으로, 믿음으로 집중해서 하십시오. 자유는 훈련 없이 오지 않습니다. 승리는 지속적인 순종 없이 오지 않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그 여인도 단 한 번 시편을 읽었다고 삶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매일매일 말씀을 자신의 진리로 삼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녀는 말씀을 자신의 방패로 삼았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존중하셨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차례입니다. 당신이 정말로 이 변화를 살아가기로 결정했다면, 당신이 이 말씀이 자신을 향한 말씀임을 깨달았다면 오늘 결단하십시오. 댓글에 이렇게 쓰십시오. 오늘부터 나는 매일 시편 91편을 선포합니다. 이것은 단지 댓글이 아닙니다. 믿음의 행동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영적 세계 앞에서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결단할 때 하늘이 응답합니다. 하나님은 공허한 말 위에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순복된, 정렬된, 결단한 마음 위에 역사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순간입니다. 시편 91편을 당신의 삶의 일부로 만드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자신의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아주 간단하지만 매우 강력한 일을 함께 해보길 원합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지 가능하다면 잠시 눈을 감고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세상의 소음을 잠시 내려놓고 하루의 압박과 걱정, 산만함을 잊으십시오. 지금은 당신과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내어 맡김, 항복, 영적 재정렬의 순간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오랫동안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힘으로 버텨보려 했지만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는지도 모릅니다. 괜찮습니다. 당신은 혼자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내어드릴 시간입니다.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십시오. 왜냐하면 주님은 당신을 얽매고 있는 것을 끊어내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원수가 파괴하려 했던 것을 승리의 간증으로 바꾸시는 전문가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당신을 얽매고 있는 것을 끊어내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원수가 파괴하려 했던 것을 승리의 간증으로 바꾸시는 전문가이시기 때문입니다.